최근 대만 유사시 일본의 자위권을 발동하겠다는 일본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으로 인해 중·일 관계가 사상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공교롭게도 중국 정부가 이를 되치기 위한 전략으로 한국의 독도 영유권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입장을 취하고 나서자 이에 심각하게 긁힌 일본 매체들이 연일 볼썽사나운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정부와 일본 정부가 이번 갈등을 두고 외교적으로 한국의 지지를 서로 이끌어내기 위해 자국의 외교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독도와 오키나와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지적하자 일본 매체들이 또다시 객관적인 역사를 터무니없이 왜곡하는 작태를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일본 매체인 교도통신은 중국 정부가 역사 인식에서 한국에 접근함으로써 대만 문제를 꺼내든 다카이치 총리가 오히려 영토 문제로 수세에 내몰리는 복잡 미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대만 유사시를 둘러싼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국회 답변에 반발한 중국이 일본과 역사 영토 문제를 안고 있는 한국에 추파를 보내고 있다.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꾀하는 이재명 정부를 끌어들여 한미일 연계를 흔들고 일본을 고립시키려는 의도다. 한편 한미 동맹과 한미일 협력을 외교의 축으로 삼는 이재명 정부는 한중 공조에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다. 일본의 악질적인 언동이 주변국의 경계와 항의를 불러오고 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지난 11월 17일 독도 등에 관해 일본 정부의 입장을 소개하는 시마네현의 영토 주권 전시관 신설 시설을 둘러싸고 이례적인 코멘트를 내고 일본에 항의하는 한국의 보조를 맞추는 태도를 보였다. 한국의 우원식 국회의장이 페이스북에서 독도와 역사를 둘러싼 일본의 주장을 비판하자 주일 중국 대사관은 그 내용을 일본어와 중국어로 번역해 X에 게시했다. 혁신계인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대만 문제가 한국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라고 발언해 보수 진영으로부터 친중 성향이라는 비판을 받았다. 그러나 대선 이후에는 실용외교를 내세워 한중 관계를 중시하면서도 외교의 중심축은 한미일 협력에 두고 있다.
그리고 교도통신의 이 같은 보도에 더해 일본의 또 다른 매체인 세카이니폰은 최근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대만 유사시 자위권 발동 발언을 놓고 중국과 일본이 격렬한 외교 갈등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공교롭게도 이 과정에서 한국과 중국이 역사 문제를 외교 무기로 삼고 있다며 다소 엉뚱한 칼럼을 싣고 나섰는데요.
중국이 갑자기 류큐 연구를 꺼내들며 오키나와 문제를 거론하기 시작했다. 이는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대만 유사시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발동 가능성을 언급한 데서 비롯된 것이다. 표면적으로는 역사 연구라는 모양새를 띠고 있지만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을 계기로 중국이 또다시 오키나와의 역사적 지위를 문제 삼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다. 중국은 더 나아가 독도 문제에서도 완곡하게나마 한국의 입장을 지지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지금까지 중국은 센카쿠 열도에 대해 중국의 고유 영토라고 주장해왔지만 독도 문제에서는 발언을 자제해왔다. 그러나 오키나와 문제가 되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오키나와는 센카쿠 열도처럼 현재 분쟁이 벌어지는 지역이 아니다. 1879년 일본이 류큐 왕국을 병합했고 제2차 세계대전 후 미군 전기를 거쳐 1972년 오키나와 반환 협정에 따라 일본에 명확히 귀속된 지역이다. 중국이 갑자기 역사 논쟁을 들고 나온 것은 결국 정치적 메시지에 가깝다는 의미다. 동북 공정으로 대표되는 접경 지역의 고대사 해석 논쟁 등을 고려하면 오키나와 문제 제기는 일본을 압박하기 위한 외교적 수단에 불과하며 실질적인 영유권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은 작다. 외교적 메시지라 해도 이러한 방식은 전략적 깊이가 부족해 보인다. 그런 가운데 문득 한국 역시 중국과 비슷한 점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독도는 우리 땅 노래 가사 문제가 그것이다. 이 노래는 1980년대에 발표된 뒤 몇 차례 개정되면서 현실적 요소를 반영해왔다. 그러나 한 부분은 비현실적인 방향으로 흐르고 말았다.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사절 마지막 가사가 최신 버전에서는 대마도는 조선 땅으로 바뀐 것이다. 대마도가 조선의 영토였다는 주장은 일본의 일부 고지도에 표기된 내용을 근거로 한 것으로 보인다. 일본 스스로 대마도를 조선 영토라고 표시했다는 논리다. 그러나 동일한 기준을 적용한다면 하와이는 미국의 땅이라는 표현은 타당한가? 하와이는 1893년까지 독립왕국이었다. 미국령이 된 것은 그 이후의 일이다. 신라 장군 이사부가 웃을 이야기가 아니라 하와이 왕국을 세운 카메하메하 1세가 어이가 없어할 주장이다. 사실관계를 왜곡한 가사는 시대착오일 뿐 아니라 외교적 감수성에도 맞지 않는다. 동아시아 곳곳에서 역사 논쟁이 반복되는 이유는 결국 현재의 전략 환경 때문이다. 미중 경쟁이 격화되고 일본이 안보 정책을 바꾸는 가운데 중국은 역사 문제를 지렛대 중 하나로 삼으려 하고 있다. 한국은 독도를 둘러싼 논전에서 때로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도 한다. 그러나 역사를 외교의 무기로 삼으면 삼을수록 현실의 문제는 더 복잡해지고 동북아의 외교 공간은 더욱 좁아진다. 신라 장군 이사부는 512년에 현재의 울릉도 또는 우산국을 신라에 귀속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조선시대의 울릉도와 멀지 않은 것으로 여겨졌던 우산도가 독도를 가리킨다는 한국의 해석 때문에 주로 독도 관련 이야기에서 인용되는 인물이다. 그래서 이사부가 저승에서 웃을 것이다라는 표현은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일본을 비웃는 의미로 쓰인다. 한국의 독도는 우리 땅 가사에서 대마도는 일본 땅을 조선 땅으로 바꾸었다고 하니 어이가 없다. 대마번을 다스리던 소씨는 에도 막부의 대조선 외교 창구 역할을 했고 부산에 설치된 왜관의 운영도 이번이 중심이 되어 맡았다. 그렇다면 당시의 외교 상대가 자국일 리가 없다. 대마도가 한국의 것이다라는 주장은 역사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터무니없는 이야기이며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이사부가 웃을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결론이 되는 것이다. 중국은 오키나와에서 류큐 독립론을 부추기고 있다. 그러나 류큐는 1879년에 일본에 병합되었고 그 이전인 1609년 사스마번의 지배하에 들어갔다. 그런데 류큐 왕국은 동시에 중국에 대한 조공도 계속해 책봉을 받는 등 일본과 중국 양쪽에 속한 양속 체제를 유지했다. 여기에 중국이 흔들기를 시도할 여지가 있다. 그런데 되돌아보니 대마도는 조선 땅이라는 주장 역시 같은 방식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역사적 영토 문제를 들고 나오는 어리석음과 외교에 미치는 악영향을 되돌아보게 되었다. 가사는 대마도는 일본 땅으로 되돌리는 것이 좋다.
우선 일본 매체의 기사 내용에서 가장 큰 문제는 일본은 이성과 객관성을 지닌 국가인 듯한 자세를 취하면서 한국과 중국을 역사를 무기화하는 국가로 동일선상에서 묶어버리는 잘못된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사에서는 중국의 류큐 영구와 대마도는 조선 땅 가사 변화를 같은 종류의 어리석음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역사적 맥락을 고의로 지우고 일본 중심의 해석만을 절대 기준으로 삼는 전형적인 선택적 역사주의입니다. 대마도 문제만 보더라도 일본 칼럼은 사실을 단순화해 대마도는 역사적으로 일본 영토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마도는 오랜 기간 조선과 일본 사이의 중간지대였고 조선의 군사 원정과 약조 체계 아래에서 실질적인 영향권에 놓였던 시기도 존재합니다. 1419년 이종무의 기해동정 이후 대마도는 조선과의 조약을 통해 제한적 교역권을 부여받는 대신 조선 연안을 침탈하던 왜구를 통제할 의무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앞서 고려시대에도 박위가 이끄는 함대가 왜구의 근거지인 대마도를 정벌해 해적행위를 근절한 것 역시도 일본 언론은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명목상 일본의 봉건 질서 안에 있었지만 조선과의 외교 교역 규범을 따르는 양면 구조였다는 점에서 일본 언론이 묘사하는 일방적인 일본 고유의 영토라는 주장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정부가 대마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역사적 맥락을 이야기하는 것조차 웃기는 소리라고 비난하는 일본의 태도는 전형적인 역사 왜곡이자 역사적 다양성을 부정하는 행태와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독도 문제에서도 일본은 같은 방식의 왜곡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한국이 독도 문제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한다고 비판하지만 한국은 수십 년 동안 조용한 실효 지배와 국제법 사료에 기반한 일관된 전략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발간된 지리지의 우산도 기록과 더불어 1696년에 단행된 도쿠가와 막부의 독도 출어 금지 조치에 더해 울릉도 및 부속 섬은 일본과 관계없다는 1877년 일본 태정관지령 등은 모두 일본 스스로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인정했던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일본의 일부 정치권과 언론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지우고 1905년 러일 전쟁 중 독도를 편입한 제국주의적 역사만을 기준으로 삼아 한국의 고유 영토인 독도를 정치적으로 악용하며 상식 밖의 왜곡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야말로 역사를 외교 무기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행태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독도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한국이 역사적 법적 정당성을 지키기 위해 너무나도 오랜 세월 차분하고 일관되게 대응해왔다는 사실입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은 일본의 국제사법재판소 제소 요구에 휘말리지 않고 실효 지배를 기반으로 한 조용한 대응 전략을 유지해왔습니다. 일본이 교과서와 외교청서에서 독도 영유권 주장을 반복하며 국내 여론을 자극할 때에도 한국은 감정적 대응보다 사실과 국제법에 기초한 반박을 쌓아왔습니다. 이는 결코 역사를 외교 무기로 쓰는 감정적인 민족주의가 아니라 오히려 국제규범과 역사적 기록을 중시하는 성숙한 대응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독도뿐만 아니라 류큐 문제에서도 일본의 자기모순은 더 명확해집니다. 류큐 왕국은 수세기 동안 중국에 조공을 하며 책봉을 받는 동시에 사스마번의 지배를 받는 양속 체제를 유지했습니다. 일본은 1879년 이 왕국을 강제 병합했고 그 과정에서 류큐인들의 자치와 문화는 철저히 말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칼럼은 이 복잡한 역사를 오키나와는 반환협정으로 일본에 귀속되었다고 단 한 줄로 요약하며 일본의 주장을 절대적인 사실처럼 고정시키고 있습니다. 정작 자신들에게 불리한 역사적 요소는 모두 누락한 채 다른 나라들은 역사 이야기를 꺼내지 말라고 요구하는 태도는 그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과 다름없습니다. 이러한 왜곡이 단순한 논쟁 수준에서 끝나지 않는 이유는 일본의 전략적 미래에 심각한 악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재 일본은 잃어버린 40년이라고 통칭될 만큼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퇴보되는 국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장 소프트 파워와 기술력에 더해 군사력과 첨단 산업 분야만 하더라도 일본은 세계 최고의 위상을 자랑하는 한국에 도저히 근접할 수 없다고 한탄할 만큼 국제사회에서 입지가 나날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은 정체되고 사회복지 비용마저 천문학적으로 늘어나는 상황에서 결국 일본의 살 길은 이웃 국가들과의 협력과 신뢰 구축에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여전히 독도를 비롯해 센카쿠와 류큐와 같은 영토 역사 이슈를 내부 정치용으로 반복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서 일본의 도덕적 신뢰를 떨어뜨리고 주변국과의 협력 기반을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일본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의 관계에서 일본의 이러한 태도는 치명적입니다. 앞서 언급됐듯이 한국은 반도체와 조선을 비롯해 방산과 배터리 그리고 문화 역량에 이르기까지 여러 분야에서 세계 최선두에 있고 외교적으로도 미국과 대등한 협상을 통해 핵추진 잠수함까지 보유하는 외교 강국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이런 한국에 대해 일본이 여전히 역사 문제를 외교에 이용하지 말라는 식의 훈계를 한다면 국제사회는 이를 과거 책임 회피로 받아들일 것이 자명합니다. 일본이 해야 할 일은 한국의 노랫말이나 감정 표현을 비웃는 것이 아니라 자국의 제국주의 역사를 진지하게 성찰하고 그 기반 위에서 성숙한 외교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일본 언론이 주장하는 역사를 외교 무기로 쓰지 말라는 말은 일본 자신에게 가장 먼저 적용돼야 할 문장입니다. 일본이 오랜 세월 역사 문제를 왜곡해 자국의 외교와 국내 정치에 악용해왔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일본은 앞으로도 이웃 국가들과의 신뢰를 회복하지 못할 뿐더러 쇠퇴해가는 일본 경제의 구조적 위기를 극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역사를 바로 보는 일은 외교의 출발점입니다. 그 출발선을 왜곡한 채 남을 비웃는다면 결국 흔들리는 것은 일본의 영토가 아니라 일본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일본 언론들이 외교와 경제 그리고 방산과 문화 분야에서 전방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한국 국력의 급상승세에 유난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도 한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한 KF-21 전투기가 일본의 전투기 개발 사업보다 훨씬 앞서 실전 배치와 해외 수출을 눈앞에 두는 것도 모자라 해외 각국에서도 일본 화폐보다 한국 화폐가 더 대우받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며 일본 매체들이 이 같은 상황에 탄식한 특집 뉴스를 내보내면서 일본 사회에 크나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먼저 이와 관련해 일본의 항공운수 및 방산 매체로 잘 알려진 노리모노 뉴스는 한국 자체 기술로 개발된 KF-21을 직접 취재해본 결과 당초의 예상을 훨씬 빗나갈 만큼 엄청난 성능을 갖추고 있었다며 크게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KF-21 보라매는 한국국방과학연구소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 중인 전투기다. 한국이 처음으로 독자 개발한 오리지널 전투기라는 점에서 이웃나라 일본에서도 여러 의미로 주목받고 있는 기체이기도 하다. 이 전투기는 2022년에 첫 비행을 했고 지금까지 2대의 복좌형을 비롯해 6대의 시제기가 제작되었다. 2025년 11월 현재 한국 공군은 40대 도입을 공식 결정한 상태이며 최종적으로는 120대까지 늘어날 전망이다. 양산기도 이미 생산이 시작되었고 2026년 말쯤 첫 기체가 한국 공군에 인도될 예정이라고 한다. KF-21의 가장 큰 특징은 스텔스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외형일 것이다. 스텔스 전투기는 레이더에 포착되기 어려운 성능을 지니고 있어 세계 최첨단 전투기에 공통되는 기술적 트렌드가 되어 있다. 실제로 일본 항공자위대가 도입을 추진 중인 미국제 F-35 라이트닝2에도 이런 능력이 부여되어 있고, 일본이 영국, 이탈리아와 공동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에서도 반드시 갖춰야 할 능력으로 간주된다. KF-21은 기체 후부의 수직미익이 바깥쪽으로 기울어 있고 동체와 캐노피는 정면에서 보면 세로로 긴 마름모에 가까운 형상을 하고 있다. 이는 레이더파가 조사되었을 때 반사파를 특정 방향으로만 모이게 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줄이고 탐지를 피하도록 하기 위한 디자인으로 스텔스성을 의식한 기체 설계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실제로 KF-21의 스텔스성은 어느 정도일까? 2025년 10월 한국에서 열린 방산 전시회 서울 아덱스 2025에서 개발 생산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에게 직접 물어봤다. 서울 아덱스 2025 전시장에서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에게 KF-21은 스텔스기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묻자 그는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고 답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설명에 따르면 상대의 탐지를 피하기 위한 기준으로 RCS와 기체에서 방출되는 적외선을 줄여 탐지되기 어렵게 한 기체를 피탐지성 경감이라고 부르고, 스텔스기처럼 낮은 피탐지성을 설계 단계에서부터 반영한 기체를 저피탐지성과 극저피탐지성이라고 부른다고 한다. 그리고 라팔이나 FA-18EF 슈퍼 호넷 그리고 유로파이터 등 이른바 4.5세대 전투기는 RO로 분류되고 F-35나 F-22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는 LO 또는 VLO에 분류된다고 한다. KF-21은 스텔스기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RO를 상정한 설계이며 RCS를 비교하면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보다 낫다고 설명했다. 다시 말해 완전한 고도의 스텔스성을 갖춘 것은 아니지만 비스텔스 현역 전투기에 비하면 레이더에 훨씬 더 잡히기 어려운 기체라는 의미다. 또한 현 시점에서 KF-21은 완전한 스텔스기는 아니지만 연구 중인 블록 3라 불리는 업그레이드형에서는 기체 내부에 무장을 수납할 수 있는 웨폰 베이가 새로 추가될 예정이어서 F-35와 같은 완전 스텔스기에 가까운 기체가 될 가능성이 있으며 한국항공우주산업도 그 수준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한다. 일반적으로 비스텔스기로 개발된 전투기를 나중에 기능을 덧붙여 스텔스기로 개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나 KF-21은 개발 단계에서부터 RO를 고려했고 동체 하부에는 장차 웨폰 베이를 추가할 것을 염두에 두고 그를 위한 공간적 여유를 미리 확보해 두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비교적 용이하다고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는 설명했다. KF-21은 라팔이나 타이푼처럼 개량을 통해 4.5세대가 된 기체가 아니라 처음부터 4.5세대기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5세대로 개량하기도 상대적으로 수월하다는 것이다. 현재 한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도입을 결정한 KF-21은 공대공 능력만 갖춘 블록 1과 대지 공격도 가능한 멀티롤형 블록 2뿐이다. 스텔스 전투기가 될 블록 3에 대해서는 아직 공식 개발 계약이 체결되지 않아 2025년 11월 시점에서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내부 연구 프로젝트에 머물러 있는 상태다. 한국 공군은 이미 F-35A를 도입하고 있어 앞으로 막대한 예산과 시간을 들여 자국에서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가 하는 시각도 존재한다. 다만 스텔스기는 유지 운용에 막대한 예산과 인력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F-35의 운용 비용은 1시간당 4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여기에 미국의 지속적인 지원도 필수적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 역시 F-35의 높은 비용과 가동률 문제를 우려하고 있으며 가령 블록 3가 배치될 경우 현재 도입이 진행 중인 블록 1, 블록 2와 정비 장비 훈련 체계를 공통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전투기 전체의 가동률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 있다. 이러한 이점들이 한국 공군에서 더 나아가 한국 국민에게 이해를 얻을 수 있다면 KF-21 블록 3가 현실이 되는 날도 올지 모른다.
그리고 또 다른 일본 언론들은 현재 방위산업에서 뿐만 아니라 국제무대에서도 한국의 국력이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결국 일본의 존재감이 크게 줄어들고 있다며 연일 한탄 섞인 보도를 쏟아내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지난 12월 1일 일본의 대표적인 경제매체로 잘 알려진 JB프레스는 오늘날 한국의 국력이 일본을 능가했다는 국제사회의 평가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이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베트남 현지를 찾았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동남아의 하와이를 검색하면 베트남 중부에 위치한 다낭이 가장 먼저 등장한다. 다낭은 수도인 하노이와 남부 호찌민에 이어 베트남 제3의 상업공업 도시이며 인도차이나 반도의 동서 교통을 잇는 요충지로 알려져 있다. 최근 들어 해변 리조트 개발이 급속히 진행되면서 아름다운 미케 해변을 따라 고급 호텔들이 잇따라 문을 열고 있다. 세계문화유산인 후에와 호이안에 더해 미선 유적과 인접한 지리적 장점, 그리고 저렴한 물가와 따뜻한 기후 덕분에 세계 각국에서 관광객이 몰려드는 곳이다. 기자는 4월 말부터 5월 초까지 이어지는 황금 연휴 동안 이 다낭에 머물렀다. 다낭 거리를 걷다 보면 곧바로 눈에 띄는 것이 있다. 도시 곳곳에서 한글이 보인다는 점이다. 이미 많다를 넘어 거의 범람 수준이다. 예를 들어 상점과 음식점이 밀집한 참푸 거리와 훈부엉 거리만 봐도 그렇다. 스카이골프라는 스포츠 용품점 입구 왼쪽에는 스카이 다낭 6호점이라고 한글로 적힌 간판이 붙어있다. 이발소 역시 전광판에 부산 이발소 1호점입니다라는 빨간 글씨가 반짝거린다. 약국에도 한글 표기가 보이며 다낭의 유명 카페와 seafood 식당에도 한글 메뉴판이 기본으로 준비돼 있다. 대형 쇼핑센터인 고에 들어가 보면 라면 코너에는 한국의 신라면과 더불어 김치라면과 짜파게티가 진열 공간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다. 계산대에 줄 서 있던 베트남 젊은 여성은 한국 라면을 20개 가까이 한꺼번에 구매하고 있었다. 물론 중국인 관광객도 많아 중국어 표기도 보이지만 한글의 존재감에 비하면 미미한 수준이다. 일본 여행사 HIS 조사에 따르면 2024년 12월 27일부터 2025년 1월 5일 출발 기준으로 해외여행 예약 순위에서 다낭은 전년 대비 74.8% 증가하며 9위에 올랐고 급상승 랭킹에서는 1위에 오르는 등 일본에서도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실제 다낭은 한국 음식점과 한글 간판이 넘쳐나는 말 그대로 한국의 뒷마당 같은 분위기다. 2024년 국가별 베트남 방문자 수에서 한국은 456만 9천 명으로 1위다. 이어 중국 373만 8천 명, 대만 128만 9천 명 순이며 일본은 71만 1천 명으로 5위에 머물렀다. 관광 명소인 다낭 대성당과 한시장은 해외 관광객들로 붐볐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인 것은 한국인 관광객이었다. 장년층 단체 관광부터 가족 단위 여행객에 더해 젊은 커플과 배낭여행객까지 한국인이 거리에 넘쳐나 마치 부산 해운대 해변을 걷는 듯한 느낌이었다. 숙소에서 만난 일본인 젊은 커플은 바다가 예쁘다길래 왔는데 이렇게 한글이 많을 줄 몰랐다라며 놀라워했다. 한국어가 들려오는 곳이 꼭 한국인에게서만은 아니다. 매일 밤 긴 줄이 늘어서는 유명 해산물 식당에 갔을 때 17세라는 베트남 여성 직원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라고 한국어로 인사했다. 주문받을 때도 한국인 고객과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대화했다. 그녀에게 물어보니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지 1년이 되었고 이 식당에서는 직원 전원이 한국어 회화를 배운다고 했다. 일본어는 안 배우는지라고 묻자 부끄러운 듯 모르겠어요라고 답했다. 전통 베트남 가옥을 재현한 카페에서도 K-팝이 흘러나왔고 옆자리에 앉은 젊은 여성 고객은 태블릿으로 한국 로맨스 사극 시청에 몰두하고 있었다. 한국의 뒷마당이 된 곳은 다낭뿐 아니다. 또 하나의 하와이라 불리는 야짱도 마찬가지였다. 야짱은 다낭에서 남쪽으로 500km 떨어진 아름다운 해변 도시로 고급 호텔부터 게스트하우스뿐만 아니라 시장과 해산물 식당까지 모두 갖춰 최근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곳 역시 한글 메뉴가 흔하고 거리에는 한글 간판이 넘쳐난다. 롯데마트 정문에는 태양의 후예와 더 글로리 등 한국 드라마로 유명한 송혜교의 대형 포스터가 방문객을 맞이했다. 4월 현지를 방문했던 한 일본 단체 직원은 이 도시에 일본의 존재감이 전혀 없다며 요즘 일본인은 해외로 가려는 마음 자체가 사라진 듯 하다라고 말했다. 사회언어학에는 언어경관이라는 분야가 있다. 공공장소에 나타나는 언어를 분석해 사람과 문화의 이동을 비롯해 도시의 감정 변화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간판과 더불어 게시판과 상점 이름처럼 시각적 언어가 모두 이에 포함된다. 단지의 쓰레기장에 한국어와 중국어 등 외국어로 요일별로 분리하세요라고 적혀 있다면 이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다. 반면 다낭과 냐짱의 한글은 거의 모두 한국인 관광객을 향한 판매와 호객의 메시지다. 한국어로 만든 간판도 적지 않다. 즉 거리의 한글 표기는 이 지역이 한국 자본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상권으로 변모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인 셈이다. 냐짱에서 실제로 겪은 일도 있다. 환전합니다라고 적힌 약국에 들어가 1만엔 지폐를 내밀며 이거 환전되나요? 라고 묻자 젊은 여성 직원은 1만엔 지폐를 한참 바라본 뒤 no라고 말했다. 이어 한국 원화라면 됩니다라고 대답했다. 세계 외환시장에서 거래 비중 3위를 차지하는 일본 엔화가 환전조차 안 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단순히 그 직원이 일본 돈을 몰랐을 수도 있지만 해외를 오래 다닌 기자조차 일본 엔화를 거부당한 것은 처음이었다. 이러한 현상 뒤에는 다낭과 냐짱을 찾는 한국인의 급증이 있다. 항공 운항 상황을 보면 더욱 명확하다. 일본 도쿄에서 다낭행 직항편을 검색하면 베트남 항공과 ANA 항공뿐인데 가격은 8만에서 38만엔으로 매우 비싸다. 하지만 서울에서 다낭행 직항편은 아침 6시대부터 밤 10시대까지 하루 14편이 운항된다. 평일 저비용 항공의 경우 7,000엔대에 구매할 수 있다. 1년 전 다낭 공항에서 버스 승강장으로 가는 길에 50명 정도의 한국인 남녀노소가 고등학교 다낭 동창회라는 플래카드를 들고 있었다. 동창회를 한국이 아니라 베트남 다낭에서 개최하는 것이다. 이 정도면 베트남 여행이 국내 여행과 거의 같은 감각이라고 할 수 있다. 베트남에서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국 문화 팬이 크게 증가해 K-팝 커버댄스 영상이 연이어 제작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 6월 21일 하노이 미딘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K-스타 스파크 인 베트남 2025에는 지드래곤과 CL 등 한류 스타가 출연했으며 4만 석이 즉시 매진되었다. 드라마 역시 폭발적이다. 5월 24일 기준 베트남 넷플릭스 상위 10개 작품 중 7개가 한국 드라마였다. 두 나라는 같은 유교권 문화권이지만 현대사를 강하게 연결한 사건은 베트남전이다. 한국은 남베트남을 지원하기 위해 1964년부터 1973년까지 약 32만 명을 파병했고 이는 한국 경제에 거대한 특수를 가져왔다. 한국과 베트남은 1992년 국교 정상화 이후 삼성, LG, 롯데 등 기업이 대거 진출하며 경제 관계가 깊어졌다. 2007년 베트남의 WTO 가입 이후 외국인 투자가 급증했고 1인당 GDP는 2014년에 2,000달러를 넘은 뒤 2024년엔 4,700달러까지 성장했다. 현재 베트남 내 한국 기업은 9,000개, 거주 한국인은 약 18만 명에 달한다. 반면 일본 기업은 2,500개, 일본인은 2만 명 정도에 그친다.
무엇보다 일본 기자의 한탄 섞인 보도에서도 여실히 드러났듯이 현재 일본 매체들은 한국의 위상이 놀라울 정도로 급성장하고 있다는 표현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는 과거와 달리 한국의 영향력이 특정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생활문화와 방위산업은 물론이고 기술과 경제 그리고 국제외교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표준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일본 언론조차 그 변화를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을 만큼 명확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일본이 과거 경제 대국으로서 동남아 시장을 선도했고 기술 문화 소비에서 일종의 표준 국가 역할을 했다는 자부심을 고려하면 지금 아시아 각국에서 한국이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아가는 현실은 일본 사회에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시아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변화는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한국이 아시아의 경제와 문화 그리고 기술 흐름을 주도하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일본 언론과 일본 사회가 놀라고 있는 이유는 이 변화가 너무 빠르고 너무 크고 무엇보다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구조적이라는 점에 있습니다.